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람들은 항상 마스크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트랜스포머 마스크에 대해서 아십니까? 트랜스포머 마스크는 탈부착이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진 마스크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크 제작을 담당하는 양 박사입니다. 저희 마스크는 자연 친화적이면서 탈부착 가능한 마스크입니다. 필터에 바를 알긴산을 1일 동안 추출했습니다. 추출된 알긴산을 한지 위에 바르고 부직포를 부착하였습니다.
60도 오븐에 10분간 건조시킵니다.
알긴산을 바른 필터와 바르지 않은 필터를 비교하였을 때 눈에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을 이용하여 마스크를 만들었습니다. 마스크 귀 부분은 탈부착이 가능한 끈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스크 실험을 담당하는 박연구입니다. 양 박사팀이 만든 트랜스포머 마스크 실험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비말 차단 실험입니다. 비말 차단 실험은 액체 저항성 실험인데요. 30분 동안 밑에 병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으면 성공입니다. 저희는 실험을 2번 이상 진행하였는데 모두 성공하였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숯가루 실험입니다.
마스크의 필터링을 측정하는 실험입니다. 두 원통 사이에 마스크를 고정하였습니다. 오른쪽 원통에 바람을 쏴주고 마스크를 확인하였습니다. 트랜스포머 마스크가 일반 마스크보다 숯가루를 더 많이 막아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먼지 측정 실험입니다. 먼저 8분간 연소를 하여 미세먼지를 발생시킨 후 측정기로 2분간 미세먼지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측정한 데이터로 그래프를 작성해 보았고 마스크를 사용하였을 경우 미사용한 경우보다 필터링에서 확연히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PM1, PM2.5와 같은 초미세먼지까지 막을 수 있는 마스크임을 저희 연구소에서 증명하는 바입니다.